네, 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체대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고등학교에서 아이들 체육 수업하는 체육교사 일도 하고 있고요. 학교 현장에서 체대입시 실기 지도하면서 체대입시 실기 전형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아이들에게 말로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여주면서 하고, 저도 제 생각을 좀 정리해보고자 눈으로 좀 보면서 조금 더 생각을 좀 뭐랄까요, 좀 디테일하게 해보고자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엑셀 파일인데요. 그냥 단순하게 계산식이 들어간 거죠. 거기에 개인적인 좀 의견들이 들어간 예상 커트 상담 프로그램입니다. <clears throat> 이 프로그램에다가 내신 등급을 넣어 볼 거예요. 그래서 등급별로 각 학교에서 지원이 가능한지, 가능하다는 거는 그 내신 성적에 실기를 올만했을 때, 실기 만점을 받았을 때 예상 커트에 도달하지 못하면 합격이 불가능한 거겠죠. 근데 뭐 올만을 했을 때 합격 커트 중에서도 뭐 안정적인 컷이 아니라 우리가 예비 끝번호, 꼴찌를 기대하는 커트에 도달한다 이러면 이제 아주 상향 지원이 될 거고, 내가 실기를 올만했을 때 좀 안정 컷이다 이러면은 뭐 도전해 볼 수 있는 지원이고, 뭐 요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영상에서는 그 프로그램의 등급별 성적을 넣어 볼 거고요. 그 등급별 성적에서 실기 몇 감을 해야지 안정컷, 기대컷에 도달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빠르게 여러 대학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한점이 있는 거는요, 이거는 제 개인의 생각입니다. 뭐 나름 물론 열심히 분석을 했고 저는 이걸 토대로 우리 아이들을 상담하지만 개인의 의견이니까 가볍게 참고만 해 주시고요. 여기서 기대컷에 도달하지 않더라도 정말 내가 희망하는 학교다라면 그것보다도 더 낮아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디까지나 예측이니까 참고로만 활용해 주시고, 가장 정확한 예상 컷은 지금 여러분들 옆에서 여러분들을 걱정해 주시는, 여러분들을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을 믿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을 하지는 않았고요. 저는 경기도 용인에서 근무를 하는데 우리 아이들이 주로 지원하는 학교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좀 제한점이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페이지가 구성이 되어 뭐 설명서가 있고 아이들 내신 성적을 입력하는데 학교별 모든 내신을 입력하기는 어렵죠. 입력을 하게 되면 내 환산점 했을 때 지금 제가 이름을 4등급이라고 했어요. 이름을 4등급이라고 했을 때 이 학교별로 내신을 이렇게 넣어요. 근데 학교별로 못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대략적인 점수를 넣습니다. 대략적인 점수를 넣었을 때 이 대략 환산점 상담하면 학교별 요 4등급에 해당하는 환산점이 쫙 뜨거든요. 자, 8.5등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8.5등급에 해당하는 환산점이 뜨고, 실기를 좀 평균적으로 하는 아이들의 환산점, 실기를 아주 잘하는 상향 지원하는 아이들의 내신 환산점, 이 점수에서 실기 점수를 더했을 때 이제 합격을 하죠. 마이너스 감수라는 거는 올만을 해도 총점에 모자라는 거고요. 여기서 3.5감이라는 건 내 점수에서 실기 배점표상 여기서 한 칸 내려오는 걸 우리가 1감이라고 하거든요. 맨 위에 기록을 만든 걸 올만점이라고 하죠. 1감, 1감, 2감, 3감 뭐 이렇게 내려오는데 3.5감 했을 때 안전컷이다. 7.5감 하면 예비 끝번호를 기대하는 기대컷이다. 이렇게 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8.5등급을 넣었더니 올만을 해도 안 된다라는 뜻이고요. 극동대 스포츠재활학과 올해 학교 학과 이름을 바꿨는데 가능해요. 근데 여기는 왜 그러냐면 작년에 모집인원 16명에 39명이 지원했는데 등록을 아이들이 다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39명의 합격생들은, 지원자들은 모두 붙은 학교다. 이렇게 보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9.0등급까지 지원 가능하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봤고요. 목원대 스포츠건강관리학과 마찬가지입니다. 200명 지원에 29명을 모집하는데 충원이 76명이니까 거의 100명이 붙었잖아요. 그럼 실경쟁률이 2대1이에요. 2대1. 200명 중에 100명이 다 요걸 올만점일까요? 100명이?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 200명 중에 100등이 실기를 얼마 할까요? 라고 봤을 때 조금 내려올 것 같고, 내신을 10% 보는데 내신 점수가 크지 않아요. 5점, 5점, 여기서만 10점인데 사실 요 등급은 없죠. 아이들이 여기에 모여있을 텐데 10점 차인데 실기 1감당 6점입니다. 6점, 0.1초. 여기는 2cm당 6점이기 때문에 실기를 잘한다면 9.0에서도 산술적으로 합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보시면 세명대 생활체육학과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작년에 지원한 학생들은 거의 모두 붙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다만 올해는 아이들이 선호하지 않는 윗몸 일으키기가 폐지되고 농구가 신설되면서 조금 몰릴 수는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세명대는 다니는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이들의 만족도가 꽤 있는 학교입니다. 꽤 있어요. 학교에서의 어떤 뭐 지원도 시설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체육을 내가 생활체육을 공부하는데 공부할 환경이 괜찮은 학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원광대 스포츠과학부 유연성이 있어서 조금 지원자 풀이 제한되는 점은 있는데, 네, 낮은 성적에서 역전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부대 스포츠건강관리학 전공, 중부대 재활복지학 전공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의 지원하면 거의 좀 뭐 모두 붙는다, 뭐 그런 느낌의 학교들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9등급까지 왔고요. 한국교통대 스삼, 한서대 경호비서. 한서대 경호비서는 모두 붙는다라기보다 여기는 면접이 있어요. 면접 비중이 좀 커요. 실질적인 합격 당락에 좌우하는 비중이 커요. 실기랑 내신을 더한 점수로 등수를 냈을 때 면접에 대한 역전율이 크기 때문에 9등급에서도 면접을 잘 보면 된다, 뭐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한서대 레저해양 스포츠 학과 아이들의 선택을 조금 덜 받는 학교인데 여기도 지원 가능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노란불은 실기를 좀 잘해야 된다, 이런 느낌이고요. 빨간불은 올만을 해도 안 된다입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7등급 가보겠습니다.
네, 노란불이 늘어났습니다. 네, 가톨릭 관동대학교 스포츠 레저학 전공 있고요. 강남대 체육학과 올해 좀 핫하죠. 올해 핫합니다. 이제 요 부분 내신 반영 방법이 바뀐 것도 있지만 그보다 실기가 심미 7초 80, 제멀은 조금 후하게 주고요. 달리기 아주 감질맛 나죠. 자출에 손 짚어도 될 건데, 네, 요거 잘 해야 되고, medicine ball 12, 네, 요것도 뭐 평이합니다. 그래서 심미 아주 감질맛 나는 종목 0.1초당 12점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합격하는 아이들의 수준은 거의 뭐 올만에 있지 않을까. 제멀은 뭐 다 만점일 것 같고요. 그리고 중복 지원을 한다면 아마 가천대 쓴 아이들이 쓰지 않을까요? 거기서 예비 많이 빠져나갈 것 같은데, 아무튼 실기를 아주 타이트하게 준비한다면 내신의 변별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7.0등급까지는 크지 않아요. 8등급은 이렇게 100점 떨어뜨리죠. 105점. 요건 좀 크고, 여기까지는 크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요 성적대 아이들은 안 쓴다고 보면, 여기서 쓴다고 보면, 네, 충분히 7.0등급에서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대전대학교 스포츠건강재활학과 스포츠운동과학과 있는데 여기도 실기가 15점씩이에요. 막강해요. 내신 변별보다 실기 변별이 크기 때문에 7.0등급에서 가능하다. 백석대 스포츠과학부 올만 해도 사실은 기대컷입니다. 기대컷. 기대감수가 0.8감 올만하고 우리가 아주 두 손 모아 기다려보자라는 학교 정도로 보이고요. 상지대 체육학 전공 작년에 유연성 폐지하고 심미제멀 복근 백석대랑 같은 종목으로 가면서 아이들의 선택을 조금 받기는 했어요. 올해는 어떻게 될까요? 네, 준하게 준비하면 될 것 같고 만점이 높지는 않습니다. 7.0등급에 올만으로 준비하시고 2감하면은 기대컷, 올만하면 좀 안정컷으로 저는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서경대 스포츠앤테크놀로지 아까 실기로 1단계를 뽑아서 실기를 아주 잘한다면 2단계에서 면접과 내신 점수로 했을 때 7.0등급에서도 면접을 잘 보면 합격이 가능할 거다라고 보고요. 서원대 레저스포츠학부 헬스케어 운동학과 올해 좀 내신 반영과 실기 반영의 변경이 좀 있어요. 대신에 쉽게 말씀드리면 실기를 좀 강하게 보는 형식으로 바뀌어서 역전이 가능한 학교로 보고 있습니다. 수원대 스포츠과학부 전공입니다. 전공 농구, 체조, 축구 같은 경우 낮은 성적에서도 의외의 결과들이 나오기 때문에 네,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7등급대에서는 네, 아까 언급드렸던 학교 이외에는 일단 불 들어온 건 없고요. 자, 이제 6등급 가볼 건데요. 6등급 가면 초록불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죠. 가톨릭 관동대 스포츠 레저학 전공 아까 7.5등급에선 상향지원 노란불이었는데 6.0등급에서는 이제 초록불이고요. 유의미한 건 이제 가천대가 들어갔습니다. 가천대. 저는 한 6.5등급에서 올만 보고 있는데 네, 어차피 실기는 모두 다 2감 이내로 준비하겠죠. 그래서 6.0등급 지원 가능한 학교로 보고요. 가톨릭 관동대학교 스포츠 재활의학 전공 의학이잖아요. 아이들이 조금 선호하는 학과명이지 않나 해서 6.0 등급대에서 상향으로 지원 가능하다 보고 있습니다. 다음 남서울대 스포츠건강관리학과, 스포츠비즈니스학과, 그 다음에 단국대 생활체육학과 있고요. 또 여기서 유의미한 건 단국대 체육교육과가 아닐까요? 단국대 체육교육과 6.0 등급에서 실기를 아주 잘한다면 저는 합격한다고 보고는 있는데요. 수능 최저가 있어요. 과연 일반고 6.0 등급의 아이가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만 소신껏 지원한다면 단국대 체육교육과 6.0 등급에서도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볼까요? 네, 상명대 천안 스포츠융합학부. 네, 유연성이 아주 막강하죠. 남자 35cm, 여자 36cm. 예, 요게 된다면, 네, 6.0 등급에서도 한 1감 안으로 들어가면 합격할 것 같고요. 3감 이내면 뭐 기대 컷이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 또 6등급 대학교 선문대 피트니스 재활학과가 6.0 등급에 넣었는데요. 스과를 조금 높게 보기는 했어요. 제가 아마 발표된 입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실제 다니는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피트니스 재활 학과에 대한 선호가 생각보다 좀 있습니다. 다니는 아이들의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소신껏 본인의 진로를 고민해서 학과 홈페이지 가서 어떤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인지 좀 살펴보시고 커리큘럼, 교육과정도 살펴보시고 소신껏 지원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피트니스가 낫겠지 이런 지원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수원대 기초 들어왔는데요. 여기 뭐 올만해도 꼴찌를 기다려봐야 하는 6.0 등급대로 보고요. 실제로는 뭐 4등급 내외에서 2감 정도, 2에서 4감 이렇게 보고 지원하는 학교로 보고 있습니다. 자, 순천향대 스포츠응용산업학과, 스포츠과학과 노란불이에요. 네, 올만하고 기다려봐야 된다. 올만하고 뭐 1감, 2감, 3감하고 기다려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안양대 스포츠계열 자유전공 스포츠과학과 같은 경우는 네, 강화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선택을 조금 덜 받는 경향이 있는 학교인데 6등급, 6.0 등급에서 지원 가능하다고 보고요. 원광대 스과는 이제 초록불입니다. 자, 그리고 6.0 등급, 네, 호서대 사회체육학과 올만했을 때 혹시나 꼴찌로 붙을 수 있지 않을까 정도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5등급입니다. 5등급 아까보다 초록불, 노란불이 좀 늘어난 모습이죠. 자, 보시면 네, 아까 노란불들이 초록불이 됐고요. 네, 대진대 스포츠건강학과, 네, 여기가 포천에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의 북부 지역 아이들의 선호도가 높고요. 사실 용인에는 저희 아이들은 잘 지원을 안 하는데 다만 유의해야 될 거는 제멀이 10점이고 유연성이 있다. 그래서 유연성이 안 되면 지원이 어려운데 유연성이 된다고 하면 소신껏 지원해 볼 수 있는 학교다. 그래서 5.0 등급 안쪽이죠. 그러니까 4등급대에서 지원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대진대까지 했고요. 그 다음 5.0 등급에 동국대 체육교육과가 들어봤고요. 백석대 특수체육교육과, 백석대 특수체육교육과.
네, 실기를 아주 잘할 경우 2감 이내로 했을 때 꼴찌컷까지 본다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명대 스포츠건강관리전공 서울에 있죠. 올해 실기 만점을 굉장히 확대하면서 어디까지는 성적이 합격할 수 있을까? 근데 이제 지원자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여요. 모집 인원에 비해서 저는 뭐 한 100대 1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럴 경우에 사실상 이건 뭐 올만으로 준비해야 되지 않나. 뭐 그렇다고 했을 때 5.0 등급에서도 혹시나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자, 다음 아까 선문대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던 선문대 스포츠과학과 이제 노란불로 들어왔고요. 뭐 안양대, 수원대, 전공, 세명대 이런 데는 이제 초록불이 됐습니다. 자, 5등급대에서 중부대 특수체육교육과, 여기는 중부대인데 고향 캠퍼스입니다. 일산 북부 아이들에게 좀 선택을 받을 것 같고, 이제 배점표가 공개가 됐죠. 그래서 요거 보시고, 배점표가 생각보다 좀 빡빡합니다. 내신도 빡빡하고 실수가 조금 용납되지 않는 구조 느낌인데, 네, 소신껏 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남대 스포츠과학과, 한국교통대 스포츠의학과, 네, 5.5등급 대 5.0등급에서 지원 가능 보고요. 한신대 같은 경우는 올해 내신이 조금 오르지 않을까 싶어서 조심스러워요. 네, 조심스러운데 올만으로 한다면 5.0에서도 합격할 수 있다. 네, 실기 배점표에도 변경이 있습니다. 여학생들 제자리 멀리뛰기가 245에서 240으로 조금 낮아졌고, 남자는 295로 어려워졌어요. 달리기도 여학생들이 조금 쉬워져서 학교 측에서 여학생들을 좀 뽑고자 하는 의지가 아닌가 싶은데, 개인적으로는 올해는 작년보다 좀 더 타이트하게 970점대 이상으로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바로 4등급 가겠습니다. 4등급 하면 이제 불이 많이 다르죠. 네, 많이 달라집니다. 가천대 초록불인데 그래도 무조건 2감 안에는 해야 됩니다. 네, 강남대 초록불인데 네, 2감 안으로 끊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강원대 체육교육과 저는 4등급대에서 가능하지 않을까, 실기를 아주 잘한다면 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 뭐 사실은 학교가 새로 들어왔다기보다 노란불에서 초록불이 됐다, 그런 느낌. 목원대, 백석대 스과 뭐 이런 데들 초록불이 됐다. 상명대 천안 초록불이 됐다. 근데 이게 정시와의 차이점은, 정시는 수능 점수에 따른 아이들의 점수차가 되게 큰데 수시는 크지가 않아서 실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합격생들의 실기 성취도를 보면 수시에서는 약 90%, 정시에서는 조금 80%대 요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자, 성결대 체육교육과 저는 4.0 등급에서 올만한다면 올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봅니다. 올해의 특이사항은 내신 반영 방식이 아주 유리해졌어요, 학생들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수학이 미반영됩니다. 작년엔 반영이 됐다가 그 부분에서 성적 상승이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 서울여대 스포츠운동과학과 4등급 초반에서 올만하면 예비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순천향대 스포츠의학과, 네, 변경사항은 없는데 종목이 작죠. 종목이 적어요. 적어서 성적대가 좀 타이트하고 학과명도 아이들에게 선호를 좀 받고요. 용인대 스포츠 레저학과 개인적으로 4.0에서 올만하면 잘하면 붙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학교입니다. 네, 원광대 체육교육과 제가 이제 4등급이라고 해놨는데 사실 원광대는 성적이 좀 무의미하다. 네, 9등급에서도 수능 최저 맞추고 실기 잘하면 붙을 수 있다라고 추가적인 말씀 드리고요. 인천대 운동건강학부, 인천대 스포츠과학부 저는 4등급 때는 나와야지 실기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네, 3등급 가보겠습니다. 불이 어떻게 될까요? 네, 요렇게 됩니다. 이제 빨간불이 거의 안 보이는데요. 네, 3등급이 되면 가톨릭 관동대 체육교육과 지원 가능할 것 같고, 경기대 스과 실기 변별이 적다 보니까 3등급 이내에 아주 타이트한 내신이 필요할 것 같고요. 강원대 체육 있고요. 삼육대 체육학과 여기도 실기 비중이 적다 보니까 성적대가 좀 높다. 서원대 체육교육과 마찬가지, 네, 마찬가지 체육교육과다 보니까 아이들의 선호를 많이 받고요. 그다음에 수능 최저가 있는데 올해 조금 완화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내신보다 실기를 좀 더 반영하는 구조가 돼서 조금 올해 좀 낮게 잡아봤는데, 네, 3등급 때는 나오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성결대학과 4.0에서 지원 가능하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3등급 때 내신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용인대 체육학과 들어왔고요. 인천대 체육교육과 들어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한체대가 이제 불이 들어왔죠. 한체대에서 조금 성적이 조금 타이트한 운동건강관리학과 특수체육교육과를 제외하고 나머지 학과들은 모두 지원 가능 수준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한체대는 내신으로 다단계를 하잖아요. 그럼 내신 점수로 촘촘하게 아이들을 다단계 명수로 뽑은 다음에 그 아이들을 가지고 다시 내신 점수를 부여합니다. 그때 내신 점수 차가 되게 커지거든요. 그래서 수시에서는 아까 이제 일반적인 수시 실기 전형에서 실기 성취도가 되게 높다고 했는데 한체대는 생각보다 낮은 실기에서도 내신이 되게 좋으면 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지 말고 화면을 보겠습니다. 화면을 보면 네, 어디로 들어갈까요? 네, 노인체육복지학과 들어가 보면 1단계 내신은 이렇게 변별을 해요. 그럼 아이들이 요 점수에서 촘촘하게 촘촘하게 지원을 해요. 그럼 5배수니까 35명이 실기를 보러 들어가는데 그 35명을 요렇게 나눕니다. 10점, 10점 요렇게 나눕니다. 그 35명에게 9등급의 내신을 부여해서 요렇게 나누다 보니까 이 아이는 꼴찌로 1단계를 꼴찌로 통과한 35등 아이는 잡기가 어렵겠죠. 잡으려면 위에서 실수를 좀 해줘야 되고 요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실기 감수가 조금 수시에서는 넓다. 네. 다른 실기 전형과 다르게 좀 넓다라고 말씀드리고요. 2등급 한번 넣어볼게요. 네, 다 초록불 이고요. 숙대만 빨간불이네요. 숙대 빼고 다 초록불. 네, 요런 구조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요. 가천대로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6.5등급까지 지원 가능하다라고 보는데 보통 학교가 요렇게 되어 있어요. 등급별 내신 환산점이 요렇게 내려가다가 툭 떨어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요건 뭐 좀 균일한 느낌이고 보통 보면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툭 툭 떨어지는 구간이 있어요. 20점 떨어지다가 툭, 촘촘하게 떨어지다가 여기서 40점 툭, 요런 구간이 있어요. 근데 얘를 여기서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만약에 다시 가천대로 갈게요. 만약에 6.0 등급, 평균 내신이 6.0 등급인 학생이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666이에요. 그러면 이 친구의 환산점은 292.5점입니다. 저는 지금 그렇게 계산을 한 거고요. 근데 6.0, 평균 6.0인데 이 아이가 만약에 5등급 하나, 6등급 하나, 7등급 하나, 그러면 몇 점이죠? 평균이 6.0이죠. 5, 6, 7 더해서 3 나누면 6.0. 근데 환산점으로 보면 294, 292.5, 255의 평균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평균을 이렇게 내보면 얼마죠? 280점입니다. 아까 666은 292.5인데 567은 이 7짜리가 평균을 내린다. 그래서 지금 제가 등급별로 설명드린 것은 이 등급에 따른 그냥 직관적인 환산점이고요. 만약에 그 등급보다 낮은 성적이 있다. 근데 급간이 크게 떨어지는 구간에 있는 등급대다. 이러면 이 총점에 반영되는 실제 환산점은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염두에 주시면 좀 디테일하게 본인의 대학을 좀 컨설팅 계획을 세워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가볍게 참고만 해주세요. 이렇게 등급별로 지원 가는 학교가 나온다. 그 이유는 실기 올만을 해도 합격 컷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지원 불가가 하겠죠. 네, 그리고 수시는 실기가 타이트하다 라고 봐주시고 대략적으로만 접근해 주시고, 제일 좋은 컨설턴트는 유튜브 화면 속에 있는 제가 아니라 여러분들 바로 옆에 있는 지도해 주시는 실제 선생님입니다. 네. 아주 아주 허접한 영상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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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들어 봤는데요. 이게 싹 들으시면서 뭐 이걸 뭐 메모하고 이럴 필요는 없고요. 그냥 아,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구나. 네, 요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아주 허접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편집도 안 하고 그대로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잘못됐는데 이런 거 공격 같은 댓글은 하지 말아주시고 그냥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뭐 참고하겠습니다. 요렇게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허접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